자니는 새총을 하나 얻었고 조그만 돌로 나무를 맞히려고 새총을 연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곳간에 들어갔을 때 할머니께서 아끼시는 오리를 몰래 훔쳐보는데 오리는 맞아 죽고 말았습니다. 소년은 겁이 덜컥 났습니다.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소년은 절망적으로 오리를 장작더미 속에 감추었는데 고개를 들자 누이가 지켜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샐리는 자니가 한 짓을 모두 보고 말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점심을 먹고 나서 할머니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샐리야, 우리 접시 좀 닦을까? 그러자 샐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오늘은 자니가 부엌일을 돕고 싶다고 그러던데요.
그러고는 허리를 굽혀 자니의 귀에 대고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우리, 알지?
자니는 샐리 대신 접시를 닦았습니다. 나중에 할아버지께서 아이들을 낚시하러 데리러 가신다고 하셨는데 할머니께서 샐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쩜 좋지, 샐리가 저녁 만드는 것을 거들어 주었으면 좋겠는데. 그러자 샐리는 또 말했습니다.
걱정하실 것 없어요. 자니가 하고 싶다는데요. 우리, 알지?
며칠 동안 두 사람의 몫, 곧 자기 몫과 샐리의 몫까지 일을 하고 나니 자니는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할머니께 오리에 관해 고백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자니가 할머니께 솔직하게 고백을 하자 할머니께서는 자니를 꼭 안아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알고 있었단다. 나는 그때 창문에서 서 있었거든. 나는 널 사랑하니까 용서해 줄게. 나는 네가 왜 그렇게 샐리에게 꼼짝을 못하는지 궁금했었단다.
우리의 잘못을 고백하지 않으므로 누군가에게 들복히고 있다는 것은 참으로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결국 그것을 털어놓는 것 이외에는 달리 방법이 없다는 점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다른 이들과의 관계 속에서만 국한되는 얘기가 결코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동일하게 적용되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므로 심각한 범죄에 빠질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그 이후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 범죄를 감추고 은폐시키려 하고 있을 때 사탄은 우리 귀에 대고 끊임없이 죄책감을 주며 속삭입니다. 그러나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들을 자백하면 그분께서는 신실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들을 용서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죄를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입으로 우리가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시인하기를 원하시는 것은 무슨 책망이나 징계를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탄의 하수인 노릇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더 염려하시는 것은 우리 속에 심어두신 양심이 서서히 마비되어가는 그 자체일지도 모릅니다. 할머니가 자니의 잘못을 아시면서도 침묵하셨듯이 하나님도 모른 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대신 남는 것은 우리 삶의 황폐함과 양심의 마비입니다. 죄에 대하여 우리에게 아무런 징계가 없을 때 우리의 양심은 서서히 굳어가고 그런 죄악에 대해서 익숙해져 갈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실수와 죄악에 대해 자백하고 시인하는 것은 바로 우리 속의 양심 위에 끼어있는 찌끼들을 벗겨내는 것과 같습니다. 할머니가 자니의 고백을 소중히 여기며 전적으로 그의 잘못을 용서하셨던 이유를 묵상해 보십시오. 아무리 심각하고 중한 범죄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용서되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